자, 네 개 손가락으로 쥐고 엄지손가락과 손바닥으로 누른다. 요게 끝입니다. 우리가 이 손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은 이 두 가지 이외에는 없어요. 네 개 손가락으로 쥐고 엄지손가락, 손바닥을 꽉 누른다. 자, 이렇게 되면 그냥 기록이 쉽게 나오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. 이 기계 역시 유압식 기계입니다. 저 여기 혹시 은색 보이시나요? 이렇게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확 당기면 기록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요 갈고리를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네 개 손가락으로 살짝 당겨 놓고 그 다음에 꽉 누르면 훨씬 잘 당겨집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요 은색 기둥 보이시죠? 은색 기둥? 자, 은색 기둥이 그냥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힘을 이렇게 주면 그냥 힘이 얼마 안 나와요. 근데 은색 기둥을 살짝 뽑아놓은 상태에서 힘을 확 주면 기록이 이렇게 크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요게 바로 악력기 기계의 특성을 100% 활용한 방법이에요. Yo, what's up? 체대 친구들의 제이슨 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지난주 제가 소방공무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업로드한 제자리멀리뛰기 꿀팁 영상 잘 확인하셨나요? 자, 이번 주는 제자리 멀리뛰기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은근히 까다로운 이 악력 꿀팁에 대한 영상 한번 시작해보고자 합니다. 자, 우리가 악력에서는 딱 두 가지의 포인트만 알고 있으면 악력 정말 누구나 쉽게 우리가 높은 점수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악력 두 가지의 포인트 꼭 집중하셔서 훈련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는 우리가 이 손을 어떻게 활용하느냐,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악력 기록을 측정할 때 이 상체의 모습을 어떤 식으로 가져간 상태에서 선 상태에서 악력을 측정하느냐, 이 두 가지, 즉 내 상체의 모습 그리고 손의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 옆에는 이렇게 악력기가 있는데요. 자, 우리가 이 소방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이 악력을 한 손으로 얼만큼 센 무게를 측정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이 손을 어떻게 활용하는지, 자, 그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저 같은 경우는 손이 정말 커요. 거의 악력기만 한데 손이 엄청 커서 이 발을, 이 거리를 한 5.5 정도? 네, 지금 5와 6의 거의 중간치죠. 5.5 정도에다가 위치를 해 두어서 기록을 측정합니다. 그래서 보통 평균 남성들 같은 경우는 5에다가 놓으시면 괜찮으실 거예요. 5랑 그리고 맨 밑에 있는 4랑 5랑 사이, 4.5에서 5 사이에다가 위치시켜 놓으면 거의 다 괜찮으실 거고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파지를 한 상태에서 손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은 이 네 개 손가락으로 쥐고 엄지손가락이랑 손바닥으로 누른다.
자, 요 힘이에요. 자, 이렇게 하면 만점이죠. 제가 지금 되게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이렇게 쉽게 만점을 누구나 받을 수, 누구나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, 첫 번째, 우리가 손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은 이 네 개 손가락으로 쥐고 엄지손가락 손바닥으로 꽉 누른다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 하면은 기록이 나오는 거예요. 너무 쉽겠나요? 자, 네 개 손가락으로 쥐고 엄지손가락과 손바닥으로 누른다. 요게 끝입니다. 우리가 이 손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은 이 두 가지 이외에는 없어요. 네 개의 손으로 쥐고 엄지손가락과 손바닥으로 누르는 이 과정 속에서 얼만큼 내가 상체의 근력을 같이 가지고 있느냐, 팔, 어깨, 등, 가슴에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 손에 쥐어지는 악력으로 힘이 수치화될 수 있는 것이죠. 자, 그럼 다시 한번 보면 네 개 손가락으로 쥐고 엄지손가락, 손바닥으로 꽉 누른다. 자, 이렇게 되면 그냥 기록이 쉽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기록이 참 이렇게 저는 그냥 웃으면서 이렇게 하거든요. 너무 쉽게 기록을 측정했나요? 죄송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돼요. 그럼 여기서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. 이 기계 역시 유압식 기계입니다. 기계라서 유압식인데 이제 우리가 압력을 얼마큼 주느냐에 따라서 그 압력이 기록으로 환산이 되는 건데요. 자, 우리가 이때 그냥 저 여기 혹시 은색 보이시나요? 이렇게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확 당기면 기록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요 갈고리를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네 개 손가락으로 살짝 당겨 놓고 그 다음에 꽉 누르면 훨씬 잘 당겨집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제가 욕을 할 뻔했네요. 요 은색 기둥 보이시죠? 은색 기둥? 자, 은색 기둥이 그냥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힘을 이렇게 주면 힘이 얼마 안 나와요. 근데 은색 기둥을 살짝 뽑아놓은 상태에서 힘을 확 주면 기록이 이렇게 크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요게 바로 악력기, 기계의 특성을 100% 활용한 방법이에요. 그래서 제가 네 개 손가락으로 살짝 쥐어놓고 엄지손가락과 손바닥으로 강하게 누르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기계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, 이 유압식 기계를 잘 사용하기 위한 초대박 꿀팁. 이 어디에서도 말씀드리는 채널이 없습니다. 이 체대 친구들만의 초대박 꿀팁. 자, 요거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. 자, 그리고 나서 자, 이렇게 기록을 측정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선 상태에서 기록을 측정하게 되는데 정답은 무엇이냐면요. 명치를 들어서 가슴을 편 상태에서 악력기를 이렇게 밑으로 아래로 내리면서 꽉 기록을 측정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기록을 측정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, 우리가 자칫 악력을 기록을 측정할 때 이렇게 상체를 구부리면서 이렇게 기록을 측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기록을 측정하면 등이 다 이완되어 있기 때문에 등의 힘을 우리가 찰나의 순간에 잘 활용할 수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꼭 명치를 들어서 가슴을 편 상태에서 악력기를 밑으로 쭉 내려준다라고 생각해주면서 우리가 가슴의 근육과 등 근육을 요 악력기 기록 측정할 때 100% 잘 활용할 수 있게 되어야만 해요. 아시겠죠? 요 포인트만 정말 우리가 남은 기간 집중하신다면 악력은 정말 개꿀, 개꿀 측정 종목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악력에서 모두 다 10점 받으셔서 우리 지금 좌전굴이랑 제멀 지금 엄청 까먹고 있잖아요. 그 점수 보완해서 꽈라 그 이상의 점수를 꼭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